그렇죠. 이재명 대표가 처음에 그 8월 31일부터 단식을 시작했지 않습니까? 시작하고서 이제 검찰하고 계속 언제 소환하느냐 이걸 가지고 몇 차례 실랑이가 있었어요. 그런 것들을 제가 보기에는 이재명 대표가 철저하게 계산을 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봅니다. 그래서 나중에 뭐 단식하고 나서 며칠 정도 지나면 뭐 입원을 할 수도 있다. 또는 뭐 기력이 쇠약해진다. 이건 다 의학적으로 나오는 계산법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쯤 되면 내가 이만한 상황이 될 것이다 하는 걸 저는 충분히 예측할 수 있었을 거라고 보고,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지금 김광삼 변호사가 얘기했듯이 바로 뭐 이럴 경우 검찰이 고민하고 뭐 저럴 경우에 또 나중에 구속영장 실질심사는 어떻게 되고 뭐 이런 것까지 이재명 대표가 몰랐을까요? 다 알았다고 봐야죠.
예.
그런 점에서 본다면 이재명 대표는 그렇게 다 정치적으로 또는 의학적으로 다 계산을 해서 지금 단식을 하고 있는 것이고, 그러면 이제 검찰도 그에 대응해서 검찰 나름대로 뭐 약간의 정무적 판단을 하지 않을 수가 저는 없다고 봐요. 그래서 사실은 뭐 월요일 얘기를 하셨지 않습니까? 그러면 이제 해법은 오늘 조금 있다가 뭐 예를 들어서 오후 늦게라도 구속영장 청구를 할 수도 있어요. 왜 그러냐면 지난 2월에 구속영장을 청구할 때도 보면 그 성남지청에서 서울중앙지검이 성남FC 사건을 받아서 바로 다음날 구속영장 청구했거든요. 이것도 어제 오후에 받았으면 오늘이라도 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빠르면 오늘이라도 이재명 대표가 그 뭐 아직은 뭐 입원한 상태도 아니고 뭐 기력이 완전히 쇠약한 상태도 아니거든요.
예.
이럴 때 여하튼 빨리 속전속결로 처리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.
예.
이렇게 생각합니다.
가능성.